연수여고의 연서재는 어두웠던 도서관에서 벗어나 밝고 쉬어갈 수 있는 테마의 도서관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낮은 서가를 활용하여 공간감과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LED 조명을 활용하여 어느 공간에서도 책을 읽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출입 공간은 공간감을 확대하였으며 도서관 소식을 알릴 수 있는 디스플레이를 입구에 설치하였고 편리한 반납을 위해 벽면에 도서 반납함을 설치하였으며 자유로운 출입과 냉난방의 효율성을 위하여 자동문으로 설치하였습니다. 따뜻한 느낌이 드는 관리 공간은 도서관의 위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구조와 이용자들의 동선을 고려하여 위치를 선정하고 수납 공간을 구성하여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자료 공간은 테마를 밝게 하여 낮은 서가 사용으로 도서 수납이 부족한 벽면 서가를 다수 제작하였으며 열람 공간과 자료 공간이 함께 위치하고 있어 보다 나은 독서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많은 이용자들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된 열람 공간은 온돌과 카페 공간 그리고 토론 공간 등을 테마로 정하여 많은 열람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수업 공간에는 필기가 가능한 전자교탁을 설치하고 30석 규모의 1인용 책상과 의자를 배치하여 다양한 형태의 수업이 가능토록 하였습니다. 특색 공간은 사서 선생님이 계시지 않아도 언제든 정보 검색대로 내가 원하는 책을 검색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모니터 설치로 학생들의 도서관 행사 참여율을 높였습니다. 기타 공간으로는 교육 공동체 회의를 통해 LED와 간접 조명을 활용하여 전체적으로 밝게 표현해 학생들의 도서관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새로워진 우리 연수여자고등학교의 연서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